네, 학교에서 Financial Aid 기본 offering을 나오고 난 다음에 그동안에 기본 offering이 나오기 전 또는 나오고 난 이후에도 학교에서 많은 추가 서류들을 요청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단어들이 나오는데 단어가 도, 굉장히 잘 만나보지 못하는 단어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디알티와 티알티입니다. 자, 디알티란 무엇이냐? Data Retrieval Tool의 약자입니다. 즉, FAFSA를 접수를 할 때 내가 나의 세금 보고서의 내용을 딱 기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Data Retrieval Tool이라는 것은 지금 아이알에스에 있는 데이터를 끌고 와서 그 칸을 채워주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것이 Data Retrieval Tool입니다. 그래서 디알티를 통하면은 단지 내가 얼마라고 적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세금 보고된 내용이 아이알에스에서 오는 것이므로, 즉 아이알에스에서 검증된 내용이기 때문에 학교에서 그거를 베이스로 해서 처리를 하고자 하는 것이 디알티의 방법입니다. Data Retrieval Tool은 FAFSA 안에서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디알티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디알티를 시행한 것이 약 한 제 기억으로 한 육, 칠 년 전쯤인 것 같은데 첫 해에는 오십 퍼센트가 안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한 삼십 퍼센트가 안 되더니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지만 아직도 안 되는 경우가 제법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안 되느냐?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아이알에스도 모르고 교육부도 모르고 학교도 모릅니다. 그래서 디알티가 끝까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학교에서 DRT 대신에 티알티를 내라고 합니다. 티알티는 뭐냐? Tax Return Transcript입니다. 즉, 내 세금 보고서, 세무사님한테 받으신 내 세금 보고서를 카피해서 보내는 것이 보내는 것을 요구하는 학교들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티알티라는 것은 티알티라는 것은 Tax Return Transcript, 즉 아이알에스에서 발행한 paper 문서입니다. 아이알에스에서 이 사람의 세금 보고가 이렇게 되어 있노라라고 항목별로 쫙 정리를 해서 보내주는 것이 티알티입니다. 티알티는 tax 보고를 한 본인이 아이알에스에 신청을 해서 받을 수 있는데 온라인으로 받을 수도 있고 메일로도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그걸 받아서 그 사본을 학교로 제출하라고 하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새로 나타난 형, 현상 중에 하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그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USC 같은 경우는 요새는 어, Veri Veri VeriSign인가 어느 한 회사와 연결을 해서 그것을 내가 그러한 티알티를 신청하는 것을 온라인에서 온라인 시그니처를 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그랬을 때 그 내용이 그 회사에서 아이알에스에 동시에 신청을 하고 그 내용을 학교로 바로 electronically 받아볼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학교들도 있고, 아직도 paper copy를 내라는 학교들도 있고, 어떤 학교들은 우리 학교로 보내지 말고 우리가 하청을 준 다른 학교로 있으니까 그 회사라고 갈 수 있게 하는 폼에 온라인으로 사인을 하라는 학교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DRT, 티알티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디알티는 교육부에서 아이알에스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교육부 데이터로 정리를 한 다음에 그것을 학교에 보내주기 위한 시스템이 DRT, Data Retrieval Tool이라는 DRT 시스템이고, 티알티는 교육부를 통하지 않고 부모님들이 직접 아이알에스에 통보를 함으로써 그 아이알에스에서 받은 내용을 내가 받아서 학교로 보내든지 아니면 그 내용을 학교로 직접 가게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는 것이 TRT, Tax Return 트랜스크립트의 개념입니다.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어머님들한테서 부모님들한테서 굉장히 이상한 종류의 이메일을 forwarding 받으면서 저한테 해주면서 이러이러한 폼에 사인을 하라는 연락이 왔는데요 라는 연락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tax 리턴 트랜스크립트가 아니라 굉장히 훨씬 더 디테일한 record, record of 어, the 어, history of record 이런 것들에 체크가 되어 있는 이상한 폼을 학교도 아닌 다른 곳으로 보내라는, 그리고 이것에 대한 여러분들이 어, 잘 모르겠으면 여기로 전화를 하라는데 그 전화번호가 학교 전화번호가 아닌 SPAM을 받으시는 경우도 제가 많이 요즘 들어서 새로 발생하고 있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SPAM 메일들 굉장히 중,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메일로 폼이 와서 이걸 하라 그랬다라고 했을 때 학교에 꼭 재확인을 하시고 학교의 정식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폼에만, 학교에서 학교의 Financial Aid 사이트에서 제공된 폼만을 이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거 학교 financial에 관계된 거니까 무조건 빨리 해야 돼 라고 무조건 빨리 하시지 마시고 학교에 다시 한번 재확인하시는 과정.
TRT 및 여러 가지 나의 tax record를 잘못 타인에게 넘길 경우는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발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학교들이 쓰는 이런 방법을 타고선 굉장히 많은 SPAM을 통해서 아이디 도용을 하고자 하는 ID theft가 일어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부도 학교도 이것을 방지하기 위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각자에게 그런 것을 많은 해킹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 것들을 스스로 주의하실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아주 좋은 해결책은 아니지만 일 차 조심을 하고 학교에서 확인을 하고 학교에서 정식으로 학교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만 하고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연락처의 상황이라든지 하는 것이 정식으로 된 학교에 있는 연락처인지 확인하는 것은 부모님들이 해 주셔야 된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는 것으로 오늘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